어, 제가 이제 강의하고 나면 그런 부분 어차피 우리가 어찌, 어찌할 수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아, 우리가 이, 이걸 막을 수는 없어요. 이건 정말 브레이크 없는 전차처럼 달려오는 게 사 차 산업혁명이거든요. 쓰나미처럼. 근데 그거를 또 이렇게 거부할 필요도 없는 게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제 신간에서 많이 얘기를 해놨는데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당분간은 인간이 노동, 노동으로부터의 그 자유를 얻는 그 유산 <laughs> 계급하고 돈이 있는 계급하고 노동으로부터 소외되고 생계마저 힘들어지는 그런, 그런 이제 그런 양극화가 그 지속되는데, 어, 어떤 새로운 기술이 들어왔을 때는 이런 과도기가 꼭 과도기를 거치는 것 같아요. 근데 궁극적으로 제 생각에는 이천오십 년에서 이천육십 년쯤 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, 어, 노동 소외가 아니라, 아, 나는 노동을 안 하고 취미 활동만 하면서 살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이게 누구 덕분이지? 라고 둘러보니까 자기 옆에 인공지능 로봇이 있는 걸 발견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그 우리가 뭐, 뭐든 uncanny valley, 그 데스 밸리라는 게 있잖아요. 데스 밸리. 그러니까 죽음을 굉장히 고통스러운 사막 횡단하는 기간이, 어, 삼사십 년이 되는 거죠. 그 기-, 기간이. 하지만 궁극적으로 전체 인류를 봤을 때 사 차 산업혁명은 행복을 가져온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.